딱 좋아.
아니, 아니.
빠질게요, 그러면.
제가 너무 데스를 늘리는 것 같아서.
네, 빠질게요, 그럼. 예, 괜찮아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아, 카인.
리는 뒤에 거 때리기 전에 앞으로 뛰어야 돼, 그냥.
음.
그럴 땐. 그래야 틀비님이 호응하시니까.
여기 카인이요?
나이스.
뒤에 빠졌어요?
미아 왼쪽. 샬로 왼쪽이. 미아 샬로 왼쪽.
아! 아씨.
아니?
빼, 빼봐, 빼봐. 그냥 쭉 빼, 쭉 빼. 나 못 뺄 것 같아.
아이씨, 아이씨. 뭐에 잘렸어요? 저기요?
디아나 뒤에 들어와서 저격 있는 쪽으로 빠졌어요.
그랬구나.
디아나 들어오면 말씀 한 번만 해주세요.
나 못 봤어, 난. 디아나 봤어? 헬림님 봤어. 알겠어요. 그러면? 아, 할만해. 아니, 충분히 센트리만 찾아다니니까. 레벨 80 많아?
응.
93에 80.
손을 잡아줘.
까비. 까비. 토마스 물자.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여기 시야 좀
거기요?
이거 물어?
밝혀주시고.
여기서 하려고 하는데 거기 CRB.
아, 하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호타로 물었어? 호타로 먼저.
손을 잡아줘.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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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아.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나라를
오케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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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내가 지킬 거야.
여부.
네.
대단해.
와,
운명은 항상 시리고
잘 들어왔다.
더는 망설이지
날카로워.
내릴 거야.
않을 거야.
린, 어디 볼래? 너 아무 데나 봐도 된다.
통로 볼게요.
오케이, 내가 여기 볼게.
이것도 많이 박았네.
통로에 누구 있다. 통로에 누구 있다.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먹어야 돼. 카인밖에 없어, 카인밖에.
여기서 쏠 수도 있어. 앞에서 소리 들린다, 카인.
내가 여기 볼게.
얌전히 있으라고.
피 얼마?
백전.
호타루? 호타루 옆에 소리 들려.
응.
아이, 까비.
까비, 이거 못 봤는데. 아깝네. 스킬 아니야. 아니, 엘프 있으면 해볼만한데? 그냥 엘프 먼저 공 갈기고, 그냥 카인 스킬 들었을 때 엘프가 공 갈리고 토마스가 들어가서 한발 치면 좀, 인가?
생각보다 괜찮네.
답답한가, 너무? 될 것 같은데, 그 정도?
무너져라.
<clears throat>
샌드리 지우고 다니자 우리 위치 찾으면. 적극적으로 해야 카인 있는 판은 좀 유리하니. 여기다 위치 있나 보다 여기. 나 위치 아는 거 보니까. 샌드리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저격.
나한테 썼어. 한 발. 괜찮아, 쏴도 돼. 불려 켰어 이쪽에.
그래, 잘하고 있어.
카인 물었어. 아이고 친구.
저 거기 저격 한번 찍어볼게요.
죽으세요.
오케이.
나이스.
카인 끝.
일부러 맞았다 이건.
아, 뭐야. 박폭 맞고 왜 걸어가, 씨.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 아니, 박폭 맞고 왜 걸어가지?
아 이게 왜 맞아요.
<clears throat>
긴에 빠져서 일부러 캐질로 찍은 건데.
뭐, 왜 터진 거야? 세 개수 맞았어? 뭐야.
아 진짜? 그거는 버그였다.
버그게임, 씨.
그러게. 이길 수 있는 한타인데 졌나 보다.
샬럿 오른쪽, 샬럿 오른쪽. 리아도 오른쪽.
아쉽네. 소라 저격 맞으면 help 눌러줘. 난 맞고 우리 팀 안 맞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쨍.
음.
맞고 있으면 헤드핑 눌러주면 바로 찾을 텐데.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
하고 싶은데 난?
가치 없는 조형물.
하고 싶은데?
우리 비행 할래? 근데 거의 가피야.
어.
생각보다 괜찮네.
바로 쳐요, 진짜.
바로 해야 빨리 해야 돼.
죽어줄래?
어 나이스.
개피야. 완전 개피야.
더 이상의 위험은 없.
소리 소리 소리.
어디 갔어?
완전 개피야!
잡았어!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우리 거야.
잡은 것 같아. 제가 잡은 것 같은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호타루.
탑. 피가 없었나 봐. 피가 없었나 봐.
그 레이저를 좀 맞은 게 아닐까요?
트루퍼한테 맞았나 보다. 트루퍼한테 맞았나 보다. 저기
물었어.
나이스. 물어. 우리 공 나랑 수빈님밖에 없어. 건물 밀고 천천히 하자.
음.
공 돌 때까지. 공 돌리면서. 야, 초진공 되게 잘 빨았다. 네 마리인가 세 마리 빤 것 같은데?
응. 지금 궁 없는 타이밍. 우리 립은 적적으로 먹긴 해야 되는데 조심하게 해야 돼. 카인 저격.
저격.
카인 저격, 카인 저격.
비 하나 있어.
어. 안 싸울 거야.
네.
린 궁 돌 때까지. 토마스 깜짝 놀란 것 같은데? <laughs>
호타루.
다시 할 거야. 리니 죽었을 때. 리니 거는 거. 너 커버줘야 내가 들어갈 거고. 왼쪽에서 해줘.
생각보다 괜찮네.
여기 센트리 붙어 있어.
저기 있네. 물자. 저거 호타로. 카인 조심.
저 궁 한번 날게요.
네.
안 맞았어. 세계수 나왔어. 세계수 나왔고.
카인 저격, 아, 저격, 저격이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겠다. 빠져야겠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저격이 죽었나?
왜 터졌지? 세계수 맞은 사람 없을 텐데. 세계수 안 맞지 않아? 나한테 떴는데, 세계수?
뭐에 맞았어? 뭐에 죽은 거야?
저 저격이요.
카인인가?
저기요.
비행 후딜.
아,
아, 토미님 세계수 맞으셨구나.
천천히 할까? 좀 마음 빠르냐? 친구들? 내가 좀 마음이 빠른가? 아, 이번에 내가 배달을 잘, 여기 끼게 돼가지고, 쏘리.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인 거야.
딱 좋아.
샬럿 반피요.
알지?
저거 먹었다.
음.
손을 잡아줘.
여기로 와.
물어, 물어.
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
신공 있어.
물었어. 아, 아까워.
저 궁 씁니다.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카인 저격.
즐거웠지만
궁 맞았어요. 둘.
나 죽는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나이스, 뭐야.
샬럿 컷이요. 카인, 카인.
저, 안에 있어, 안에.
나이스, 잘 됐어, 잘 됐어. 나이스, 나 죽겠다, 저거. 아까비, 나이스. 죽여버려, 죽여버려. 버려 말고.
대단해.
개웃기네.
생각보다 괜찮네.
아이고, 타워. 얘, 민이 잘해준다, 이번 되게. 빠지자. 야, 민, 되지, 이거.
어, 네네네.
토마스도 있는데, 못 빠질 수가 없어. 바로. 민이 열어줘야 된다? 나 올라가면서 내가 가줄 테니까, 이거 가줄 테니까 내 이 열어줘.
통로 있을 수 있어?
손으로 같이 아, 그래. 미안, 나온다, 미안 나온다.
아예 말려.
말려주자.
딱 좋아.
응? 미니 판을 조금씩 뒤집고 있긴 하다. 초진공만 잘 땡기면은 내가 없거든? 계속.
뭘로 보답해야 하죠?
내가 찾을까? 미아만 찾을까? 근데 들어가. 아, 그래? 나 들어가면 내가 너무 아파서. 카인이라.
나 3T 나오고 싶어요.
오케이. 안 나왔구나.
네. 저격.
중앙. 중앙. 허. 앱증 할 거야, 앱증 이제. 카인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해. 57에.
아니, 저쪽에 있다. 오른쪽에 카인 있어.
앱증, 카인이 저거 내가 먹어도 되나? 아, 아직 다 안 크셨구나.
드세요.
아니, 크세요, 크세요, 크세요. 맞추지 마요.
<laughs> 팀게임인데. <laughs> 맞추지 말라 그러면 어떡해요.
아, 60원이 모자라.
카인 중앙. 아, 나 주지 말라 그런 거예요. 막 주지 말라 그런 거 아니고.
아,
아니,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3T 나왔다. 이거 trooper 싸움 우리가 불리한 거 같지 않나?
위치가 불리해. 돌든지 뭐라든지 해야 돼. 싸울 거면. 저 자리, 카인 자리라. 좀 힘들 거야. 미아 있다. 아니면은,
공격이요?
어?
해. 알아.
캔슬 됐고.
가운데 그냥 린님한테 맡길게요.
저격.
아, 못
네 운명은 정해졌어.
샬롯 모르는데.
카인, 카인 중앙.
뒤 타로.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저기.
카인 내가 마킹함. 카인 마킹하러 감 그냥.
샬럿, 전방에 근데 미아 있어.
카인 간다, 카인 간다, 카인 간다, 카인 간다. 카인 간다.
오케이, 타로 컷.
샬럿 여기 있고.
미아 중앙. 미아 중앙. 미아 중앙.
여기 샬럿이랑 카인, 샬럿 카인. 나이스.
아, 샬롯
작품이 멋지네.
샬럿, 미아.
그거. 반가, 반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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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쿠션.
아이고.
나이스.
여기 샬롯이요.
나 죽어.
샬롯 끝났어요.
살 수 있어?
카이사.
아이고.
끝나면 재미없지. 여기로.
엘프 죽겠다. 잡기! 잡기 해야지!
아, 씨, 카인.
잡기! 잡기 했어야지, 잡기 해야지.
저 가요. 어?
어, 트루퍼가 살렸어. 잡아! 잡아! 아이고! 비켜, 피!
그래.
전방 이제, 뛰어나온다, 뛰어.
트로퍼를 쳐.
왜 뒤에 나온 거 왜 여기 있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살아나온 거야, 살아나와.
오케이.
나이스.
운명은
토마스 빨리 가야 돼요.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빨리 자리야. 카인 자리, 카인 자리.
아, 그래?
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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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줘.
도망쳐요, 제발.
제가 들었다.
빠져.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빠져, 빠져, 빠져.
야, 이거. 아, 애매하네.
야, 씨, 카인이랑 술래잡기를 레지게 하고 있네. 나이스.
작품이 멋지네.
대단해.
어, 트루퍼 뭐였지?
공격이요.
어, 저격이다.
카인 저격.
토마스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나 빨리 가고 있어요, 여러분.
어, 타로 끝.
나이스.
오.
다시, 다시, 다시. 조심. 카인 먼저, 카인 먼저, 카인 먼저, 카인 먼저, 카인.
얌전히 있으라고.
대단해.
나이스. 리니 카인 봐, 리니 카인 봐, 리니 카인 봐.
아이, 안 된다.
죽어줄래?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 린이 그냥 갈게요.
나랑은 다르군요.
트루퍼, 이게 트루퍼.
공지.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땡겨서 먹어, 땡겨서, 땡겨서.
내가 최대한 넓게 볼게.
피 관리해, 피, 아, 여기 너무 위험하다. 토마스. 등뒤가 너무
어디 있지?
지금 찾아다니죠. 어쨌든 트루퍼 저기 있다. 저기.
칼라 중앙. 피 좀 채워야 되는데.
여기서 린 먹으면 되겠다.
이거 긁을 거야? 그러니까.
음.
라인 케어가 없어가지고.
내가 생각해.
해.
자, 음.
내가 미리 어그로 끌어놓을게.
어, 좋은 생각.
어, 여기 카인 있어?
나도 커버 치러 가고 있어. 정말.
저격 내렸어요? 들었어요?
파워가 나여가지고.
아, 씨, 봤네?
두 발, 세 발. 음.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도망쳐요, 제발. 빨리 돌아가자.
세실 여기 있었다. 그러니까 알았구나, 우리 위치를.
기방이 존나 좋네.
어, 기방 좋아. 샬럿도 있어서, 샬럿 카인이라 좀 빡세긴 하네. 디아나도 기방 좋고. 탱커 크자.
저 완렙이요.
네. 피 좀 채우고 올라와, 슬슬. 어차피 버프 있으니까. 네.
고마워요, 정말로.
카인 가운데요?
네.
디아도 가운데다. 카인 오른쪽으로 갔어요.
네.
어, 물어볼까? 물면 딸 수 있나? 못 따겠지?
기방 괜찮은데, 저.
오.
나이스.
물었어!
헤헤헤.
3명!
아, 뭐야. 아, 씨, 해버렸네.
네 운명 정해졌어.
샬럿 컷이요. 카인 컷.
미아, 미아.
손을 잡아줘.
앞으로 가.
야, 이거 님이 했는데? 진짜로?
오, 대단해.
님이 진짜 잘했는데, 이건?
어, 카인, 카인.
야, 님 홀딩에 초진공 때문에 미아공 안 나왔지. 그니까, 그니까.